네, 엘씨 칠삼오일 큐엔 어, 애플페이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지 교체는 상단에 보면 오픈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 오픈 부분을 살짝 다 앞으로 당깁니다. 네, 그럼 탁 하고 용지 뚜껑이 열리죠. 그럼 새 용지를 그냥 갈아 낀 후에 용지를 이렇게 인쇄 글자가 내가 보이도록 앞으로 당겨서 꺾은 후에 그대로 닫아줍니다. 네, 그리고 여분 용지를 뜯어내면 되겠습니다. 영수증 용지 교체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 종료 버튼을 꾹 누르고, 이게 종료 버튼이 전원 버튼입니다. 종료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지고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꺼집니다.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예, 이 무선카드 단말기는 핸드폰과 같은 거라서 어, 충전을 하지 않고 계속 켜놓으면 방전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결제량이 많지 않다면 결제가 끝난 후에 단말기 전원을 꺼 놓으시면 한번 충전한 후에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네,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어, 신용카드를 받게 되면 네, 두 군데가 있죠. 이쪽에는 아이씨칩을 읽히도록 카드를 집어넣는 거고요. 밑에 부분에는 마그네틱 선을 읽히는 겁니다. 아이씨칩을 읽지 못할 경우에는 마그네틱 선을 읽히게 되어 있죠. 네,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를 삽입을 하면 금액이, 금액을 입력하라고 나오고, 금액을 입력하고 입력 버튼을 누르면 결제가 되는 식입니다. 예, 아직 이제 등록된 단말기가 아니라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결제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아이씨칩을 읽지 못한다 그럴 때는 화면에 마그네틱 선을 읽으라고 나옵니다. 그때 밑에 부분에다가 마그네틱 선을 네, 읽혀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결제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핸드폰의 페이를 활성화시킨 후에 고객이 핸드폰을 전달을 해주면 핸드폰을 단말기 아래부분에 가져다 대면 금액 입력하라고 나오죠. 예, 그러면 카드를 삽입한 거하고 마찬가지의 효과입니다. 그렇게 결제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애플페이는 금액을 먼저 입력합니다. 일 번에 신용 버튼을 누르고요. 예, 신용 승인에서 입력 버튼을 누르고요. 금액을 입력합니다. 하고 입력. 예, 이때 워치나 아니면은 애플 핸드폰을 가까이 가져다 대면 결제가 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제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현금 영수증은 삼 번의 현금 버튼이나 아니면은 여기에 현금을 눌러도 똑같게 됩니다. 현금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일 번에 소비자 소득 공제가 있고 이 번에 네, 다시요.
보통 이제 핸드폰 번호나 아, 사업, 아, 주민등록 번호로 할 때는 일 번에 소비자 소득 공제로 진행을 하면 되고요. 사업자 등록 번호로 할 때는 이 번에 사업자 지출 증빙으로, 어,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가끔 또 사용하시는 게 이제 취소입니다. 결제 취소. 실수로 결제할 수도 있고 금액이 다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취소는 여기 밑에 취소 버튼이 있죠. 예, 취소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한 취소다. 그럼 직전 취소해서 입력 버튼을 누르고 진행을 하면 되겠고요. 방금 전 게 아니고 두세 번째 뒤에 거다. 그러면 이 번에 신용 취소해서 이 번을 누르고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엘씨 칠삼오일 큐엔 애플페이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 사용법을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 네. 간편결제 설명 안 드렸네요. 간편결제는, 어, 고객이 이제 가지고 오죠. 큐알 코드나 아니면 바코드를 읽어서, 어, 결제를 하는 방식인데, 옆에 보면은 바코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카메라로, 어, 큐알 코드나 바코드를 읽혀드려서 결제를 하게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네, 카메라가 활성화되면서 반대편에 찍히게 되죠. 그렇게 간편 결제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